탈모의 고민이 메인이 세 개가 있어요.
네.
휑해진다거나 아니면 모발의 두께 자체가 가늘어진다거나 그리고 볼륨이 이제 꺼지는 부분.
네. 네. 꺼지는 거. 이 올바른 샴푸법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는데,
네, 가장 중요한 건 잘 헹궈내는 것이에요.
네. 아, 헹구는 거.
네, 물론 이 샴푸는 저자극에 비건 인증까지 받은 샴푸긴 하지만 그래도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성분들을 깨끗하게 헹궈내는 게 중요하고,
네. 어, 그쵸. 암 환자 항암 치료로 머리가 모두 빠진 다음에 도움이 되는 관리법 같은 걸 미리 제가 한번 여쭤봤었어요.
음, 어, 그런 치료를 받고 나오신 분들은 두피 장벽이 굉장히 많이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잦은 세정은 최소화하고 두피에 수시로 바를 수 있는 에센스를, 이 두 개 제품이 둘 다 이렇게 봉 타입이.
네. 아, 네. 그러니까, 아, 영어는 약간 이렇게 묽고 쓰고 나면은 약간 시원해요.
음.
큐렐은 아, 조금 더 점성이 있네.
네, 덧바를 수 있기에는 루트젠이 좋지만 조금 더 스페셜 케어를 하고 싶으면 큐렐 거를 쓰는 것도 저는 추천.
네. 음.